멤버십 대장주 단타방은 중동전쟁 시장이 폭락할 때도 상한가 먹었습니다. 차트 보는 실력뿐 아니라 시장을 읽는 센스가 정말 중요한 이유입니다. 네이버 카페에 가입하셔서 급등 결과를 확인하시고 함께 하실 분들 멤버십 가입하시고 입장하세요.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큐로셀 이 종목은 상장 이후에 하락, 쌍고점을 찍고 하락을 했지만 한 번 더 상승을 하죠. 이 가격대에서 지속적으로 횡보를 하고 있고 최근에 돌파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 가격대에서는 충분히 전고점을 돌파를 하면서 상한가도 갈 수 있는 그런 흐름을 만들고 있습니다. 주봉상, 월봉상, 연봉상 흐름도 지금 거의 맥점이죠. 차트의 맥점에서 돌파를 하고 올라오고 있습니다. 큐로셀은 회사의 홈페이지 들어가서 보시면은 이 파이프라인 내용들 확인하실 수가 있고, 전체적으로 회사의 내용들 시가총액 5천억이죠. 그리고 치료제 관련 이슈로 상승세를 만들고 있습니다. 소림사 같은 경우 흥국화재 후 이제 시초가 마이너스 2%대 단타 리딩이 들어가죠. 그래서 당일 리딩, 당일 상승부의 당일 마이너스 2%에서 17% 급등이 나오면서 한 20% 상승을 했습니다. 제약바이오가 탄력을 받으면서 상승을 하고 있기 때문에 충분히 추가 시세 분출이 나올 수가 있고, 소림사 대장주 단타 리딩방 가입하실 분들은 구독 옆에 가입 버튼이 있습니다. 이거 클릭하시면은 한 달에 30만원인데 지금 18만원에 대폭 할인 중이라 30% 이상 할인 중이죠. 그래서 선착순으로 입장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텔레그램 단타방이고 보시면 아시겠지만 6월 12일 날 오전에 3%대 추천하고 추천하자마자 몇 분 있다가 바로 급등이 나오면서 상한가를 9시 6분에 안착했습니다. 추천하고 6분 만에 상한가를 간 겁니다. 네, 한국엔코 바로 상한가 추천하자마자 상한가 3%대에 추천했습니다. 시장이 좋으면 누구나 수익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시장이 좋지 않을 때 폭락장, 수익을 볼 수 없는 그러한 시장에서도 상한가 종목을 추천하는 그 센스가 중요한 겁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에너토크도 급등을 먹고 이런 식으로 소림사는 단연간 폭락장에서도 살아남는 이유를 여러분들에게 지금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멤버십 가입하셔가지고 단타방에 들어오신 분들은 소림사의 지금 이 리딩대로 매수신호 매도신호대로 매매를 하고 계신다는 거 여러분들이 아시길 바라겠습니다. 폭락장의 소림사 급등 결과 다시 한번 보여드렸고요. 단타방 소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유튜브 멤버십 가입하시면 대장주 단타방 입장이 가능합니다. 텔레그램 단타방이고 결과를 보여드릴게요. OSP 5%에 추천을 해서 24.9% 급등했죠.
리딩의 핵심은 언제 추천하느냐입니다. 고점 추격 매수가 아닌 급등 바닥에 추천해야 합니다. 전날 삼육물산도 4%대에 추천해서 당일 바로 상한가 갔습니다. 종목 추천 횟수는 보통 1개에서 5개입니다. 매수 신호 매도 신호 드립니다. 유튜브 가시면 파란색 가입 버튼 있습니다. 특별 할인 기간이고 선착순 입장입니다.